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번 영상하고 영상 몇 개를 더 촬영할지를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찍는 건 그 백클리어 너무 안 되시는 분들, 제가 너무 그 백클리어 때문에 고생을 했고 또 저도 너무 동경했거든요. 백클리어를 잘하고 싶어서. 근데 저만큼 백클리어 못하면서 A급까지 이렇게 승급한 사람은 없지 싶어요. 그 정도로 제가 백클리어를 정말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 막 정말 실력자분들, 국대 출신들, 이런 그런 레슨 코치님들, 선수 출신들, 그런 분들이 설명하는 그런 거 솔직히 저도 수백 편은 더 본 것 같아요. 심지어 해외 이렇게 그 유튜버들까지 다 봐도 안 돼요. 저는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구력이 십 년도 훨씬 더 넘으면서 지금은 조금 돼요. 이제 요 끝나고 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집사람하고 몸 풀면서 잠깐 촬영한 거 한 삼십 초짜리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요 정도까지 성장한 건 불과 몇 달 만에 이렇게 딱 성장했어요. 이제껏 막 허우적거리면서 백으로만 오면 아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하던 저였거든요. 여러분들도 제가 잘 쳐서 막 이걸 자랑 삼아 어, 내 이렇게 잘 치지 봐라 이렇게 치면 돼 이렇게 찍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제발 뭐 제가 좀 올리면 아 너 기본도 안 된 놈이 막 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런 분들은 가시던 길 가시고 <laughs> 저처럼 해도 해도 안 되고 아 왜 그럴까 이런 분들 혹시라도 저처럼 또 조금만 또 깨우침이 있거나 또 약간은 야매 방식이거든요. 저는 그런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준비를 했어요. 음, 몇 가지 이야기가 중구난방으로 나올 텐데, 이제 요번 일 편은요, 그 제가 한 두어 가지 이야기를 할게요. 고 정재성 선수죠. 어, 지금 이제 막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텐데, 어, 저는 제일 동경하는 선수였죠. 그 선수가 가장 백클리어가 강력하다 해야 되나? 멋있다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 사람의 백클리어가 제가 볼 때는 완전 교과서인 것 같았어요. 저한테는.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죠. 이제 그분이 이제 동메달을 따고 나서 전국에 있는 구장을 순회하면서 자기 이제 재능 기부하듯이 그렇게 가르쳐주고 하는 게 목표였죠. 그 하는 과정도 우리가 계속 유튜버로 이렇게 보고 했는데, 한 분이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죠. 아, 백클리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 저는 아직 그 선명히 기억해요. 그런 거 같이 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재성 선수가 이렇게 물어요. 구력 몇 년 되셨냐고. 그러니까 뭐 한 삼 년, 사 년 이야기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 정재성 선수가 뭐라 했냐면, 구력 오 년 안 되면 백클리어 말도 하지 말라고. 구력이 오 년 넘어가면 알아서 어느 정도 백클리어가 된다. 그리고 그전에는 너무 백클리어 잘하고 배우려고 그렇게 집착하거나 애쓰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즉 그 말은 물론 좀 과장도 있고 조금 이렇게 나누기 식으로 쭉쭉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부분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막 일 년 차, 이 년 차, 삼 년 차에 바로 백클리어 잘하고 싶고 이렇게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약간 그런 여유 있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했죠. 하여튼 그 이야기를 저는 정재성 선수가 그렇게 구장에 가서 그 동호인들이 묻는 그런 백클리어 그런 고민에 그렇게 대답해 주는 걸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이야기 전해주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음, 여러분들이 이제 백클리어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제가 몇 가지 이제 관찰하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저처럼 이렇게 자가 연습 또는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좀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좀, 좀 해결을 하실 수 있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 메이트가 서브를 넣잖아요. 그러면 백클리어나 백이 정말 약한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파 쪽은 막 이만큼 벌려놔요. 자, 제가 지금 저 내 지금 여기 중심선입니다. 여기 좀 내 메이트가 서브를 넣어요. 그러면 대부분 보통 사람들은 중앙에 서든가 또는 살짝 백이 아무리 강해도 자기 포핸드 파보다는 좀 약할 수밖에 없으니까 반보, 반보 정도 약간 백 쪽으로 있는 경우가 아주 정상적이고 대부분 그 정도죠. 근데 백이 도저히 이제 자기는 극복할 수 없는 분들은 어떻게 돼요? 한 발 이상 거의 뭐 코트 중심에서 한 사분의 뭐 어느 정도 해야 되겠나, 하여튼 파 쪽으로 너무 많이 비워놓으시죠. 왜? 자기는 파는 쫓아가서 칠 수 있다 이거죠. 백으로 오는 것도 여기 있는 이유가 백을 안 치고 어떻게든 라운드로 또는 백으로 오는 깊숙한 거를 어떻게든 뒤로 이렇게 어, 치겠다는 그런 의지죠. 그런 분들, 그런 분들 또 한, 한 분 있고, 두 번째는 공이 이렇게 길게 깊숙이 백으로 오면 우리가 받을 의지가 전혀 없죠. 그냥 후 불고 싶죠, 완전. 그리고 뻔히 떨어, 뭐 인인 거 알아. 본인 스스로 인인 거 아는데 아웃인 것 같아서 내가 안 친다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죠. 뭐 이렇게 해도 좀 못 치잖아요, 우리. 이런 분들. 그리고 <laughs> 이게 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제 막 초급 때, 초급 때 이렇게 그 방 안이나 실내에서 이렇게 백을 연습하면 이렇게 연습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laughs> 연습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지금처럼 컨텐츠가 많고 그 선수 출신 코치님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디테일하게 가르쳐주는 그런 영상이 잘 없었었어요. 이천 년대 초반에는. 제가 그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아, 물론 그 전부터 시작했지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막 이랬는 거예요. 계속. 야, 백 잘 쳐야 되는데. 야, 이렇게. 이 소리 들으면요, 내, 나 스스로 좀 센 것 같아. 이렇게. 어, 이러면 오면, 어, 이거 뭔 소리지? 아, 이렇게. <laughs> 이러면 정말 센 것 같았어요. 근데 구장에 막상 가서 게임을 하거나 또는 우리가 난타 칠 때 백이 오잖아? 절대 이렇게 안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제 과장, 좀 과장됐겠지만 막 이래요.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자기는 아닐 것 같아도 백을 못 치는 사람들 전형적인 특징이 여기서부터 굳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혼자 치라 하면 그렇게 소리 멋지게 내고 잘 친다? 이렇게. 이렇게. 소리 좋죠? 좋은 것 같고, 와, 이 정도면 정말 센 것 같아. 근데 구장에 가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또 뭐 팔꿈치를 올리고 뭐 이렇게 몇 번 그립을 잡고 엄지를 이렇게 하고, 제가 볼 때는 그런 거 뭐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아, 그게 답은 아닌 것 같아요. 결론은 어떤 스윙의 손목을 쓰는 부분이 잘못됐고 그걸 할 줄을 모르고, 그리고 이게 힘이 없어요. 힘이. 힘이 없어요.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죠. 위로하죠. 내, 네가 힘이 없는 게 아니야. 이게 공의 타점을 잘 못 잡고, 그리고 네가 이렇게 스윙하는 그런 방법을 몰라서 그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힘이 없어요. 저는 제 결론은 힘이에요. 힘이 있어야 돼요. 백클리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여러분들이 솔직히 백클리어 잘 치기 위해서 어떤 연습을 하셨죠? 막 악력? 이거는 다 어떻게 보면 파잖아요. 파. 스매싱이고. 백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음, 그런 연습이라고는 어떻게 하시죠? 대부분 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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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예요. 아, 이거 막 계속 이것만 하는 거야. 구장 가갖고, 야, 이제 오늘 백클리어 잘 될 것 같아. 소리는 좋으니까. 근데 전혀 안 되죠. 왜냐면 여기 굳어 있으니까. 이 스윙이 이렇게 넘어가는 스윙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당겨오는 힘이 필요해요. 이렇게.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이 그 백클리어가 날아올 때 있잖아요. 아, 세게 쳐야지. 포핸드는, 우리 파는, 파는 우리가 이렇게 라켓, 어, 이거 괜찮나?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 이 정도 힘이 나오거든요. 근데 백은 이렇게 절대 안 나와요. 여러분. 이, 이 말은 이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오는 힘 있잖아요. 여기서 욱 탁 맞아야 되는데 이게 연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근육이 익숙해져야 돼요. 이런 스윙이요. 자, 우리는 파는 이렇게 치면 라켓이 땅바닥을 때리기도 하잖아요. 근데 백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세요. 백은 여러분들 이게 다다. 여기서 서요. 서요. 이렇게 막, 어, 막 제, 이게 뭐 사투리인가? 제끄러지고 막 이러잖아요. 막, 어, 이러잖아요. 이게 스윙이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거예요. 이게 완전 이렇게 확 돌 정도로 가속도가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다 이렇게 완전, 이걸 뭐라 하죠? 부채로 뭔가 뭐, 뭐 이렇게 밀어내는 같은 이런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자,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이제 요 정도 이야기를 하고, 도저히 뭐 저도 뭐 이렇게 영상 안 받겠습니까? 뭐 이 팔꿈치를 들고 그립을 어떻게 하고, 저는 국대 출신 뿐만 아니라 국대 감독까지 하실 분한테까지 <laughs> 이렇게 레슨을 받고 전수를 받아도 안 돼요, 안 돼. 그래갖고 정말 공을 잘 치시는데 백만 오면 어쩌지를 못하는 분이 있었어요. 제 가까운 분 중에. 그래서 진짜 안타깝더라고요. 저보다 더 안타까웠죠. 그래 그분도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나를 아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렇게 민다고. 밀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이게 놓는 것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밀고 들어와서 찍고, 특히 여자들 사이에서 그런 거 더 강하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라운드로 치려고. 나중에는 이렇게까지 쳐요. 여기서 이렇게 비껴가지고도 치고, 내 어깨, 왼쪽 어깨보다 더 공이 낮아도 백이 안 되니까. 이제 그런 상황까지 왔는데, 제가 <laughs> 그분한테 뭐라 했냐면, 내가 꼭 극복해가지고, 그, 그분도 이제 아주 그런 고퀄리티 그런 선수 출신 이상의 그런 국대 출신들한테도 레슨을 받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극복해가지고 꼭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그때 우스갯소리, 저는 진심을 다했죠. 자, 그러면 오늘 요 정도 하고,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했고, 또 우리 막 그런 가혹한 그런 연습 엄청 싫어합니다. 좀 이렇게 좀 어떻게든 야매로 좀 되도록이면 좀 적게 노력하고 좀 퍼포먼스 좀 좋게 보이고 멋있게 보이는 그런 것 쪽으로 <laughs> 제가 그렇게 준비했고 노력했던 것들, 그러니까 아, 저는 이렇게 하니까 좀 되더라 하는 것들 이제 준비해 볼게요.